조의금을 받느라 정신없는 장례식장. 하지만 알고 보니 이들은 성만 보고 이름이 헷갈려 이곳을 찾은 사람들입니다. 그 이후로도 마사토를 찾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한번 이곳을 거칠 뿐 대부분의 사람이 소타로라는 사람의 장례식장으로 들어가게 되죠. 마사토의 장례식장은 텅텅 비어 있었으며 조문으로 온 사람들 역시 어딘가 모르게 남루한 행색입니다. 이 가족의 이야기를 이해하기 위해선 13년 전으로 시간을 돌려야 합니다.
父ちゃんと二人 で甲子園球場行ったじゃん。
글짓기로 상을 받았다는 막내 아들 코지의 이야기에도 마작에 정신이 팔려있는 아빠 마사토.
そのこと書いたら賞取った。
그는 계속되는 도박 때문에 빚쟁이들한테 쫓겼으며 가족들은 매일같이 협박을 피해 쥐죽은 듯 살아야 했죠. 빚쟁이가 물러가고 마사토는 담배를 사러 가겠다며 집을 나섭니다.
ちょっとタバコ買いってくるよ。
그때였습니다. 13년이라는 긴 시간이 지나 시한부 선고를 받은 아버지를 보기 전까지 두 형제가 아버지를 보게 되었던 마지막 순간이 말이죠. 아버지의 가출 후 어머니는 두 형제를 먹여 살리기 위해 더 치열하게 살아냅니다. 신문 배달, 부업, 술집 일까지. 하루는 교통사고를 당해 얼굴이 엉망이 되었음에도 생계를 위해 어머니는 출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13년의 시간이 흐른 시점, 위암에 걸려 입원한 아버지를 코지가 찾아갑니다. 옥상에 올라간 부자는 멀찍이 서서 담배를 태웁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군데군데 끊기고 어색한 침묵이 대부분의 공간을 차지하죠. 그런 아버지에게 코지는
兄ちゃんなんで大手勤めたかわかる？あなたみたいになりたくないからだって。
다시 장례식장, 마지막으로 아버지를 위해 작별 인사를 제안하는 스님. 쭈뼛쭈뼛 일어난 조문객들은 아버지와 얽힌 저마다의 추억을 털어놓습니다. 진지하다기보다 시답잖은 이야기만 늘어놓는 사람들. 이에 형제는 가벼운 현기증을 느끼는 듯 했죠. 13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가족은 나몰라라 한 채 유유자적 살아온 아버지. 그 아버지는 3개월 만에 화장이라는 수단을 통해 그 흔적마저 사라지게 될 운명입니다. 과연 아버지가 이 세상에 남긴 이야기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평생 아버지를 원망했던 두 형제는 아버지를 용서할 수 있었을까요?
이 작품은 2017년에 제작된 일본 영화입니다. 본업이 배우이자 작품에서도 장남 요시유키 역을 맡았던 사이토 타쿠미의 첫 장편 연출작이기도 했죠. 영화는 무책임하게 가족을 버리고 떠난 아버지 마사토의 죽음을 중심으로 흘러갑니다. 그의 죽음은 가족으로 하여금 다시 뭉치게 했고 이들이 보지 못했던 13년의 공백을 비로소 볼 수 있게 만들어냈죠. 마사토는 긍정적으로 볼 구석이라곤 조금도 없는 최악의 아버지이자 남편입니다. 노름에 빠져 거액의 빚을 진 것도 모자라 정상적으로 아들들이 자라기 어려운 환경을 만들었으며 죽음을 앞두고서도 진실된 사과의 말 한마디도 건네지 않았으니 말이죠. 그래서인지 막내 코지의 반응도 결코 따뜻하지 않습니다. 13년이라는 긴 세월을 지나 만난 아버지에게도 반가움을 표시하기는커녕 쌀쌀맞은 태도로 일관할 뿐이고 정상적인 부모 자식 관계였다면 대못을 박았다고 봐도 무방할 만한 말들도 서슴없이 입에 올립니다. 그럼에도 아버지는 이렇다 할 변명을 대지 않습니다. 자신의 행동에 대한 반성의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그보다는 자신의 삶에 대한 당당함이 느껴지는 태도였습니다. 이 엉망진창의 아버지가 자신의 삶을 긍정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이 물음에 대한 답은 아이러니하게도 장례식장에서 튀어나옵니다. 하잘것없는 남루한 행색의 조문객들은 뜬구름 잡는 이상한 이야기나 늘어놓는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전하는 아버지 마사토에 대한 이미지는 긍정적이기만 합니다. 어려운 일이 닥친 주위 사람을 그냥 못 지나쳤다는 이야기, 오갈 데 없는 자신을 받아줬다는 이야기, 심지어 자신이 죽으면 금으로 때운 어금니를 가져가라 했다는 이야기까지. 아버지는 가진 것이 많지 않았음에도 베풀며 살았습니다. 그 야속한 베풀의 과정은 아들들로 하여금 아버지에 대한 부정적 인식을 강화하는 요소로 작용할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불편한 듯 인상을 구기던 요시유키와 코지는 점점 그들의 이야기에 빠져듭니다. 특히나 공 만드는 마술을 좋아했다던 이야기, 그리고 코지가 글짓기상을 받아온 꿈의 구장이라는 원고를 소중히 보관하고 있었던 아버지의 이야기는 코지로 하여금 과거의 아버지와 행복했던 때를 선명하게 떠올리게 해줍니다.
고시엔 진출을 목전에 두고 패배를 하는 바람에 꿈의 구장에 오르지 못했다던 아버지, 그리고 그 꿈을 대신 이뤄주겠노라 다짐했던 아들 코지.
夢の球 場4 年2組町田浩二。僕は夏休みに。
두 사람의 바람은 끝내 이루어지지 못할 신기루와 같았습니다. 그런 꿈같은 이야기를 나눴던 순간은 여전히 코지에게 아련한 추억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비록 아버지와 긴 단절이 생기며 정서적으로 교감을 한다든가 제대로 된 보살핌을 받는다든가 하는 부분은 거의 존재하지 않았음에도 서로가 서로의 꿈을 이야기하고 그 꿈을 지지해줬던 행복했던 순간에 닿을 수 있었던 거죠. 그렇게까지 생각이 다다르자 요시유키와 코지는 아버지를 용서하기로 합니다. 아니, 더 정확히는 용서할 수밖에 없는 지경에 놓이게 되죠. 아버지를 부정하고 나쁘게 생각하려 했던 아들의 기억 속에 웬일인지 아버지는 좋은 추억들로 더 많이 기억되고 있었고, 조문객들이 얻는 미담의 한마디는 형제의 이러한 의식을 강화하는 행위로 연결됩니다. 즉, 코지가 떠올렸던 13년 전의 과거는 코지가 믿고 싶던 아버지의 모습, 그리고 조문객들로부터 들은 긍정적 메시지가 만들어낸 사실에 해당합니다. 아버지가 가출을 해 연을 끊고 살았다는 사실, 아버지가 자신에게 야구를 알려주며 놀아줬다는 사실, 그리고 아버지가 자신의 글짓기 원고를 소중히 보관했다는 사실, 분명 모든 것이 사실에 해당하는 부분이었습니다.
ものすごく暑かったので、僕はカシワ レを何回も買ってもらって頭が冷 えしました。
아버지가 잘못한 사건들도 더 많을 테고, 이 덕분에 고통받았던 가족들의 이야기 역시 훨씬 더 다양하게 있었을 테죠. 하지만 형제는 부정적인 사실을 애써 떠올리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좋은 아버지가 아니었다는 데에는 이견의 여지가 없겠지만 그런 아버지가 나쁜 사람이었냐라는 질문에는 바로 고개가 끄덕여지지 않았기 때문이죠. 아버지는 가족에게 크나큰 결핍을 선물했지만 거기서 비롯된 에너지를 다른 사람을 위해 베풀었습니다. 이 부분이 더 분노하게끔 만들었을 수도 있지만 따뜻한 아버지의 성품을 건너들었기에, 그리고 아버지를 용서하는 것이 결국 자신들의 마음의 짐을 덜 수 있는 방법인 걸 깨달았기에 형제는 용서라는 선택지 외에 다른 답을 내지 못했습니다. 작품은 1부와 2부가 13년 전의 사건과 병원 이야기, 그리고 장례식장 이야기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진지했던 1부를 지나며 코미디 느낌이 물씬 나는 2부가 기다리고 있는 독특한 형식의 작품이었죠.
하지만 그 이야기를 관통하는 주제는 처음에서부터 마지막 순간까지 결코 가벼워지지 않습니다. 아버지로서는 실격이었지만 누군가에겐 영웅이었던 마사토. 그의 삶을 차분히 따라가며 이야기는 우리에게 용서를 할 것인가 혹은 하지 말 것인가에 대해 끝없이 고뇌하게끔 만들기 때문이죠.
至る所で心が使いやれよ。
13년간 연을 끊고 살았던 아버지의 시한부 선고, 그리고 그 삶의 끝에서야 마침내 용서를 받게 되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던 영화 13년의 공백이었습니다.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